자, 유닛 십이 첫 번째 시간입니다. 혼동어휘 하나 보고 가겠습니다. W O U N D, wound라고 발음이 되고 부상 입히다는 뜻이고요. 과거는 wounded, 부상 입혔다. 과거 분사는 wounded. 과거 분사죠, 분사. 분사의 분사, 우리가 분사형 이렇게 배웠습니다. 분사의 분사는 형용사니까 wounded는 부상당한 형용사입니다. 수동형이죠. 부상당한. 이번에 이제 wind, wind는 바람이지만 발음이 wind 하면 동사로 감다라는 뜻인데요. wind 감다. wound 이러면 감았답니다. wound. wound, wound인데 과거 분사는 뭐니? 수동형이니까 뭐니? 감겨진이란 뜻이죠. 감겨진. 그래서 이렇게 현재 부상 입히다 현재형과 감다의 과거형이 현재 스펠링이 같죠. 발음은 다릅니다. wound고 wound니까. 자, 과거분사 해석은 주로 어떻게 되죠? 된, 진, 받은, 당한이죠. 된, 진, 받은, 당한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과거분사 해석. 자, 본문에서 다시 확인합니다. 첫 번째 단어 wound. Untreated, 치료받지 않은 wound. Wound, 운이 더럽게 없어서 다친 상처, 동사로는 상처를 입히다. 뭐 부상, 부상을 입히다는 뜻이죠. 치료받지 않은 상처. 동사로는 상처를 입히다. 부상, 부상을 입히다. Wound, wound. 두 번째, wounded. 자, 이런 표현들이 잘 나와서 가벼운 파생어지만 함께 표현 속에서 더 소개하고 있습니다. Wounded는 자, 아까 부상이라는 뜻이 있었죠. 그죠? 상처, 부상에서 ed가 수동형이니까 부상당한 이런 뜻이네요. 부상당한. 부상당한 운전자들. Wounded, wounded. 그 다음 wind. Wind clock. 시계 태엽을 wind하다. Wind가 바람이죠. 바람이 wind일 때 바람이 빙빙 돌아 보입니까? 바람이 빙빙 돌아 도시를 감다. 그래서 wind라고 발음되면 시계 태엽을 감다. 감다라는 뜻이네요. 발음이 wind, wind, wind. 그 다음 winding. Winding road 하면 어떤 길이죠? 길이 감겨지고 있는 상태야. 길이 감겨지니까 뭐니? 구불구불한이죠. 구불구불한 winding 길. Winding, winding. 그 다음 dairy. Eat dairy food. Dairy food를 eat 먹다. Dairy는 daily와 비슷하죠. Daily. 그래서 매일 먹는 우유. 매일 우유 배달이 올 수도 있고 매일 우유 한 장씩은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매일 먹는 우유 같은 무슨 제품? 유제품, 뭐 낙농업 유제품 할 땐 dairy는 유제품, 우유 같은 유제품, 치즈, 우유 이런 것들 있죠. Dairy, dairy. 그 다음 victim.
Victim, flood victim. Big이 큰해서 충분히 연상이 되죠. Big으로. 큰 틈, 틈새에 빠진 피해자, 희생자. 그래서 홍수 피해자들, 홍수 희생자들, 홍수 피해자, 홍수 희생자. Victim, victim. 그 다음 nursery, nursery education. Nurse가 우리 간호사, 간호하다, 보모 이런 뜻이죠. 보모가 re, lead 해주는, 보모가 애를 돌보는 보모가 lead 해주는 것이 바로 유아원, 육아실 이런 것이죠. 그래서 유아원, 육아실, 유아원에, 유아원에서 교육하는 거, 유아원 교육, 육아실, nursery education, nursery, nursery. 그 다음 nursing, nursing parents, 부모님 어떤 간호, 양육이라는 뜻이 nurse에 있으니까 여기다 ing 뭐 하늘의 접미사가 붙었습니다. 그래서 간호라는 명사로도 쓰이고요. 간호하는, 양육, 양육하는 부모님, nursing, nursing. 그 다음 volcano, volcano, an active, 활, 활동하고 있는 volcano. Volcano, volcano는, volcano인 것처럼 환하게 타오르는 화산에서 an active volcano가 활동하고 있는 화산이니까 활화산이라죠. 활화산. Volcano, volcano. 자, 마지막 단어 rainfall, rainfall. The average annual rainfall, average 평균, annual 해마다의 rainfall. 뭐죠? Rain 비가 fall 떨어지는 양을 우리는 강우, 강우량, 강우, 강우량. 그래서 연평균 강우, 연평균 강우량. The average annual rainfall, rainfall, rainfall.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